안녕하세요. 비더시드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더시드 이요한 대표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빌딩 and 컨설팅 firm 비더시드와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그럼 먼저 투자 유치 소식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콘텐츠 IP acceleration 플랫폼 엑스피어를 개발 중인 엑스피어 파트너스가 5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엑스피어는 이번 투자 유치를 바탕으로 웹소설 플랫폼 조아라의 대표 작품 IP를 활용한 블록체인 사업화에 나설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엑스피어는 콘텐츠 IP acceleration 플랫폼으로 딥러닝을 통해 콘텐츠를 분석하고 사용자들의 정보를 파악해 콘텐츠 추천 및 타겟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미래 시장 가치가 있는 IP를 초기에 발굴해 플랫폼 사용자들이 콘텐츠 IP에 투자할 수 있는 크라우드 펀딩 기회도 제공하고요. 엑스피어의 전략적 파트너로 17만 명 이상의 작가를 보유한 웹소설 플랫폼 조아라와 인공지능 개발 및 데이터 분석 기업 브레인콜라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콜라는 인공지능 기반 콘텐츠 분석 알고리즘을 엑스피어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투자 유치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많은 성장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크리에이터를 위한 영상 소스 제공 플랫폼 뮤팟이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뮤팟은 유튜브, 광고, 방송 등 영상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배경음악, 효과음, 이미지 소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매주 선보이고 있는 유료 음원은 고객들의 사용 패턴 연구와 유튜브 트렌드 분석을 통해 작곡가들과 함께 제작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구하기 어려운 크리에이터 전용 배경음악과 효과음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100% 자체 제작 음원으로 저작권 문제가 없는 배경음악을 제공합니다. 영상 제작자들은 예능, 일상 오프닝, 여행 블로그 등 태그를 기반으로 목적에 맞는 음원을 선택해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또 영상 편집 프로그램 내에서 뮤팟 프로그램 플러그인을 연동해 음원 검색, 다운로드, 적용, 편집 등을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뮤팟은 편집 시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돕는 편의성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며 최근 3만 9천 명 이상의 크리에이터들이 사용하는 서비스로 성장했습니다. 뮤팟 조혜림 대표는 크리에이터들의 편집 시간 단축을 위해 원하는 영상 소스를 더욱 정교하고 정확하게 추천 및 매칭해줄 수 있도록 AI 검색 엔진 개발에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며 안전한 영상 소스를 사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시점에서 원하는 소스를 가장 빠르고 쉽게 찾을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유튜브를 많이 소비하는 시대에 적합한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한번 나중에 사용해보고 싶어지네요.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커피 정기구독 서비스 원두데일리를 운영하는 커피 유통 스타트업 스프링 온워드가 누적 10억 원에 달하는 시드 투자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스프링 온워드는 정부 지원 사업인 예비 창업 패키지와 추가 정부 출연금 등에 이어 이번에 와이플래닛, 야놀자, 어센도 벤처스, 엔젤 매칭펀드 4곳에서 6.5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며 총 10억 원의 초기 자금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프링 온워드는 2019년 설립 당시부터 한밭대 이노폴리스 캠퍼스 지원 사업에 선정돼 유망 비즈니스 모델로 주목받아왔으며 대덕 연구개발특구 AI 공공기술을 활용해 카페 분야 푸드테크 기업으로 성장 기반을 구축하는 등 커피 산업 혁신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스프링 온워드는 확보된 투자금을 바탕으로 원두 데일리 상업을 확장하는 것은 물론 IT 기반의 커피 플랫폼 사업 기반을 탄탄하게 다져나갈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향후에도 더 많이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코너는 한 주간의 스타트업 뉴스를 통해 시장 트렌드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는 마켓 위클리입니다. 최근 정부가 미래 자동차 확산 및 시장 선점 전략 발표를 통해서 2024년까지 완전 자율주행을 일부 상용화할 것이라고 밝힌 가운데 다가올 자율주행차, 전기차 등 미래차 대중화 시대에 대한 기대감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국내 자동차 산업을 선도하는 현대자동차의 경우에는 지난달 14일 정의선 회장을 새로운 그룹 회장으로 내세우면서 그룹 핵심 성장축인 자율주행, 전동화, 수소연료전지 분야에 대한 시장 지배력 강화를 천명했는데요. 특히 2024년까지 도심 운행이 일부 가능한 레벨 4의 수준에 대한 혁신적인 자율주행 기술을 상용화하면서 미래차 경쟁력 확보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현대자동차는 기존의 독자 연구개발에서 벗어나 이종산업은 물론 스타트업, 학계와 협업하는 오픈 이노베이션, 즉 개방형 혁신으로 미래기술 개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올해 3월 미국 자동차 전장 부품업체 앱티브와 자율주행 합작사 모셔널을 설립한 데 이어서 국내외에서 자율주행 관련 전문 기술을 보유한 다양한 ICT 업체들과 협력하면서 미래 먹거리 선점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네, IT 분야에서 자주 쓰이는 garbage in, garbage out, 즉 무가치한 그 데이터를 넣으면 무가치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문구와 같이 자율주행차는 탑승자의 안전과 생명이 직결되는 만큼 자율주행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면서 고품질의 데이터 확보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차의 경우 인간의 관여 없이 자동차가 스스로 인지하고 판단해 목적지까지 주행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인데요. 안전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도로 모양과 차선, 신호등, 표지판 등 운전 상황에서 접하게 되는 모든 요소들이 담긴 데이터와 이를 완벽하게 학습한 인공지능이 필수적입니다.
네, 현대자동차는 자율주행차 개발에 필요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수급을 위해서 국내 AI 데이터 전문 기업인 인피닉과 협력하고 있다는데요.
네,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전문 기업 인피닉은 현재까지 약 3천만 개 이상의 데이터를 수집, 가공, 제공해왔으며 현대자동차를 비롯해 현대모비스, 현대엠엔소프트, SKT, 퀄컴, LG전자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인피닉은 이들을 대상으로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비전 및 음성 데이터, 문자 데이터, 공간 정보 데이터 등을 종합적으로 제공합니다. 특히 인피닉은 자율주행 데이터 수집을 위한 자체 전용 차량을 보유하고 있어 타사 대비 자율주행 데이터 분야에 더욱 강한 편인데요. 해당 차량에는 전후 좌우 약 10개 이상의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설치되어 있어 도로 위 모든 요소들을 빠짐없이 수집해 데이터 가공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피닉은 학습 데이터의 품질이 인공지능의 성능을 좌우할 만큼 가장 중요한 점을 고려해 체계적인 안전 검수 시스템에 통과된 데이터만을 최종 출하합니다. 검수 프로세스는 총 5단계로 이루어지며 데이터 검수 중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 반드시 재가공하는 등 최종 품질 수준을 99% 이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현대자동차는 보다 혁신적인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위해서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력을 갖춘 글로벌 기업과도 다양한 방법으로 지속 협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대자동차는 미국 자율주행 전문기업 오로라에 전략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자율주행 솔루션 개발을 위한 협력을 강화했는데요.
네, 오로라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 인지 및 판단 분야 각종 센서와 제어 기술, 클라우드 시스템과 연결돼 정보를 주고받는 백엔드 솔루션 등 자율주행과 관련된 다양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인피닉 박준영 대표에 따르면 현 단계의 자율주행 기술은 어떤 업체가 보다 고도화된 솔루션을 보여주는지가 가장 중요한 수준에 접어들면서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또한 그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며 인피닉은 계속해서 라이다 등의 센서 융합을 기본으로 하는 고정밀 dataset에 집중하며 안전한 자율주행 시대에 기여하고자 노력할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자율주행은 이제 굳이 별도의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대세가 된 기술이죠. 저도 자동차 회사에 근무하면서 적지 않은 자율주행 프로젝트에 참여했었는데요. 시장은 대형 OEM사를 중심으로 해서 스타트업의 새로운 혁신 기술을 공급하며 발전하는 구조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망한 데이터, 자율주행 기술 스타트업들이 요즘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비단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 큰 성과를 거두는 사례가 많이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코너는 스타트업들에게 필요한 행사 그리고 지원 사업을 curating해주는 센서블 컴퍼니와 함께하는 행사와 공모 소식입니다. 대전창조경제혁신센터가 오는 10일 오후 2시에 대전 창업허브에서 스타트업 글로벌 진출을 위한 IR demo day 행사인 2020년 대전 스타트업 글로벌 런치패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대전혁신센터는 지난 7월 말부터 대전 지역 내 우수 창업기업을 선정하고 스타트업 글로벌 진출 지원 사업을 통해 글로벌 마케팅 자료 제작을 비롯한 글로벌 진출 역량 진단, 글로벌 진출 전략 수립, 그리고 영문 IR 피칭 훈련 등의 지원을 계속해왔습니다. 지난 4개월간의 지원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는 행사로 국내외 관계자들의 참여를 위해 모두 영어로 진행되고요. 이번 행사는 코로19 확산 방지 차원에서 대전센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 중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전센터는 기관 및 민간의 협력을 통해서 K유니콘 기업의 발굴 및 성장을 견인하는 역할을 중점적으로 수행해왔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오비맥주가 서울창업허브와 함께 환경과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하기 위해서 2020년 서울창업허브 오비맥주 스타트업 meetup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세요.
네, 오비맥주는 서울 창업허브와 함께 스타트업에게 기업 파트너십 구축 기회 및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이번 공모 행사를 공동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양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녹색 혁신 성장 분야 우수 스타트업을 발굴해 투자 유치와 기술 협력 브랜딩 등 다방면으로 지원할 계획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2020년 서울 창업허브 오비맥주 스타트업 meetup 공모 분야는 친환경 신사업, 물류 및 시설관리 최적화, direct consumer solution 등 총 4개 영역입니다. 프로그램 참가를 희망하는 기업은 오는 11일까지 서울 창업허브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최종 선정업체는 11월 25일 스타트업 meetup 행사에서 발표된다는데요. 선발된 스타트업에게는 서울창업허브의 사업화 지원금, 사무공간, 투자유치 연계 등의 후속 지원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비더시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문의나 제의 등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스타트업을 위한 정보 큐레이터 센서블 컴퍼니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